지난 날을 일어서 그런 의지 잃을까봐 작품을 찍고 있어. 꼬고 비틀고 바꿔야 해. 세기의 대중이 바란 건 이런 게 아니야. 캄캄한 어둠 속에서 바람 한 켠 들어오지 않고 적막한 웃음소리와 옅은 숨소리에 기력 없는 웃음만 새어나와 나를 찾는 건 온기뿐이었어. 나는 그런 여자이니까 돌아서서 피해를 안 끼칠 생각만 하는 부탁과 무게의 답답하고 시시한 생각은 내게 없었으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적응할 이유조차 알 수가 없어. 가장 잘하는 특기로 작가 될 거야. 작품을 사랑하고 있는 난 너무 행복하니까 내게 투자해. 충족할 수 없는 환경과 입창에 무딘 손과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가졌지만 누구보다 따뜻하고 주옥 같은 마음을 지녔으니까 나의 한마디 누군간 바라고 있는 걸. 나는 그런 여자이니까 좋은 얘기만 알아서 듣는 포기와 체념조차 허, 시간 허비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흘러가는 세월만이 나의 모습 담고 있어. 모두 아는 척 해석하고 판단하지 마. 남자의 무능력과 자초지종 듣고 싶지 않아. 이렇다 저렇다 결론을 혼자서 생각하고 있어. 다른 여자에게 간다더니 왜 또 오는데 이제서야 나를 알아보는구나. 나는 그런 여자였다고. 환상과 이성의 경계에서 상상 불가한 미래를 이루고 마는 여자였다고. 그렇게 기억해주면 돼. 예측 불가한 현실은 내게 없었으니까.